배탈이 난 것 같은 복통의 증상이 나타난 A씨는 갈수록 점점 증상이 심해져 병원에 내원하니 장폐색을 진단받았습니다. 오늘은 장이 꼬이는 듯한 복통이 나타나는 장폐색 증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폐색은 여러 요인에 의해 소장이나 대장의 일부가 막혀 장의 내용물이 빠져나가지 못해 배변과 가스가 축적되어 장애를 일으키는 현상을 말합니다. 장폐색 증상의 원인은 크게 장관이 기계적으로 막힌 경우와 장관의 운동이 마비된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장관이 기계적으로 막힌 경우는 개복 수술 후에 장에 유착이 생긴 경우, 대장암 등으로 막힌 경우, 탈장이 심한 경우, 장중첩이 일어난 경우, 장관이 꼬여 매듭을 이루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관의 운동이 마비된 경우에는 급성 복막염이 생긴 경우, 복부 외상 등으로 복막에 심한 자극이 생긴 경우, 복부 수술을 시행한 직후 과량의 장기능 억제제를 사용한 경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폐색 증상으로는 복통과 구토가 있습니다. 또한 기타 증상으로는 혈변이 나오기도 하며 소화 흡수 장애에 의한 탈수, 빈맥, 저혈압이 나타납니다. 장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기적으로 운동을 가볍게 해주면 신체가 활성화되면서 장의 움직임이 활발해지게 됩니다. 자극적인 음식이나 과음은 장의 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식이섬유와 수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섭취는 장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관리하는 습관 또한 중요합니다. 장폐색 증상은 방치하면 복막염까지 일으킬 수 있어 매우 위험한 질환입니다. 평소 생활습관과 식습관을 개선하여 미리 예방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